네, 일단은 그때 말씀드렸던 그 잘못돼서 로고가 불량으로 찍혔던 그 뚜껑이 드디어 왔는데요. 오늘 되게 긴급으로 해주셨는지 진짜 빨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박스가 아, 진짜 많이 왔는데 뚜껑만 들어가 있으니까 부피가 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뚜껑은 사이즈가 다 똑같아서 서로 겹쳐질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가지고 그 사이즈 그대로 올려서 포장을 해서 오다 보니까 상자 박스 하나당 무게는 가벼운데 아, 부피가 <laughs> 그래서 개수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택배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총 여섯 개의 박스가 이렇게 와가지고 아, 이것도 어떻게 치울지 난감합니다. 일단 뚜껑을 미리 다 바꿔놔야 될지 아, 그걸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나머지 택배들을 다 봉해놨기 때문에 아마 뚜껑은 사용할 때, 포장할 때마다 바꿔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와, 이거 다 뚜껑이에요, 뚜껑. 제가 지금 하나 확인하려고 하나 빼서 확인을 했는데 네, 이제 로고 잘 나왔죠? 불량이지 않고 잘 나왔어요. 색상도 원하는 색상 진주 펄로 잘 나왔고요. 안에도 깔끔합니다.
네. 그래서 네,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로고도 분량 수정됐고요. 네, 이렇게 또 주얼리 파우치가 도착을 했는데요. 수량은 천 개고요. 여기 보면 다행히도 이거는 한 박스만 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쌓여서 왔고요. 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불박으로 여기 로고를 박았고요. 그 다음에 박음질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안쪽에 넣을 수 있게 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보면 골드 펄에 골드 금박 되어 있는 박스랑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증서에서 이렇게 반투명 어, 트레이싱지에 저희 브랜드 전하고자 하는 가치관 그리고 그런 것들 적혀 있고요. 브랜드 소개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 뒤쪽에 이제 보증서, 음, 이렇게 교환 환불부터 실바 관리법, 제품 에이에스, 또 무광 스크래치 리무버 사용법 등등등 그래 이런 것들이 적혀있는 보증서, 그리고 주얼리 덮개 파우치까지 이렇게 해서 제 패키지 구성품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일단 수량은 천 개라 천 개 다 판매하고 그 이후에 혹시 패키지 변화가 필요하면 그때 변화, 어, 또 바꿀 예정이고요. 일단은 첫 번째 제 주얼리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요런 것들 또 해보는 게 완전 처음이라 확실히 처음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보니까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구나를 좀 알아서 아무래도 다음번에 또 할 때는 또 시행착오 덜 거쳐서 금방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확실히 처음이 좀 어려웠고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 통해서 시행착오를 덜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Is where I begin. Definition of antonym. Thunder and sunshine, we dance in the contrast. My dear paradox, if you're light, I am dark, day and night. Always find equinox. My dear paradox, if you're light, I am dark, day and night. Always find equinox.